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사야의 말씀은 42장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역사 중에서 가장 어두운 시기에 선포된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 배경은 명확합니다. 이스라엘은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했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포로로 잡혀가서 신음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나라를 잃은, 영토와 주권을 잃은 정치적인 패배, 그리고 정치적인 상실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집이라 불리던 예루살렘이 파괴된 것이고요, 영원할 것 같았던 다윗의 왕조가 끊어진 것입니다. 백성들은 자신들의 믿음의 근간이 송두리째 뽑혀나가는 것을 느끼면서 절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다라는 백성이라는 자부심과 정체성은 완전히 무너져 내린 상태, 그러니까 모든 것을 잃어버린 절망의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모든 소망이 사라진 그 위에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해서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비전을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라는 한 민족의 울타리를 넘어서서 온 세상이, 온 민족이, 온 백성이 땅끝까지 하나님의 구원과 영광을 보고 그분을 찬양하게 될 것이라는 약속을 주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잘 이해를 해야 합니다. 가장 절망의 상태, 패배의식과 슬픔과 고통의 상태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넘어서서 온 세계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주셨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이 본문의 배경을 이해할 때 오늘 함께 읽은 10절과 11절에서 나오는 새 노래로 노래하라 라는 이 명령이 얼마나 은혜스러운 선언인지, 정말 얼마나 위대한 희망의 메시지인지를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습니다만 다시 한번 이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항해하는 자들과 바다 가운데의 만물과 섬들과 거기에 사는 사람들아, 여호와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땅끝에서부터 찬송하라. 광야와 거기에 있는 성읍들과 게달 사람이 사는 마을들은 소리를 높이라. 셀라의 주민들은 노래하며 산 꼭대기에서 즐거이 부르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 울부짖습니다. 하나님, 우리 민족만이라도 구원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하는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내 가정만이라도 구원해 주세요. 같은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만 보지 아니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넘어서서 온 땅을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시선은 예루살렘 성전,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 갇혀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시선은 항상 이스라엘을 넘어서 땅끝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찬양하라고 명령하신 오늘 본문의 대상을 한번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 본문을 말씀을 보면 어떠한 차별도 어떠한 경계도 없습니다. 본문 한번 보십시오. 항해하는 자들과 섬들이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당시의 문명의 교류가 이루어지고 있는 바닷길을 통해서 만나는 사람들, 그리고 바닷길을 넘어서 미지의 세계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이다. 광야와 성읍들, 게달 사람들이 사는 마을들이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는 거리가 멀었던 아라비아의 유목민족을 의미합니다. 광야에서 잊혀진 사람들까지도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다. 또 본문을 보십시오. 셀라의 주민들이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에돔의 바위 요새 도시로서 이스라엘의 오랜 적대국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원수마저도 찬양의 자리로 초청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부르심은 모든 민족, 모든 문화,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 있습니다. 바람의 사람이든 그리고 사막의 사람이든 우리의 친구이든 원수이든 하나님은 모두가 당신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하기를 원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말을 할 때 새 노래로 찬양하라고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새 노래라고 말씀할 때 이 새 노래는 새로운 멜로디로 구성된 신선한 노래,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지요. 여기서 새 노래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이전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구원의 역사에 대한 반응입니다.
이전에는 경험해보지 못했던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체험한 자들만이 부를 수 있는 감격적인 찬양이 새 노래입니다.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입술에서 찬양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했습니다. 이것이 새 노래입니다. 이스라엘은 깊은 절망과 생명의 위협에서 찬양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것이 새 노래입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된 성도들이 부르는 찬양이 바로 새 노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새 노래로 부른다는 것은 나의 삶에 하나님께서 또 다른 회복을 주시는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구원에 감사하여서 반응하는 신앙의 고백인 것입니다. 나만이 아니라 나의 민족, 모든 민족, 모든 언어, 그리고 지금까지 한 번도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함께 부르고 듣게 될 그 구원의 노래, 이것이 새 노래라는 것이죠. 놀랍게도 이사야는 이 새 노래가 땅 끝까지, 그리고 광야의 성읍과 마을과 산 꼭대기로부터 울려 퍼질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열방의 왕이심을 그러나 이 말씀을 통해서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이스라엘을 넘어 땅 끝까지 미칠 것이고, 마침내 여호와 하나님을 몰랐던 이방 백성들은 구원을 보고 감격하며 새 노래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 드릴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언급하고 있는 바다와 섬, 광야와 산꼭대기까지 이 세상의 모든 곳, 구석구석마다, 마을 마을마다, 그 마을에 속한 집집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새 노래가 울려 퍼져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토록 위대한 비전을 주신 하나님의 이 명령이 오늘 말씀에 우리들에게 선포되는데, 이 말씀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할까요? 미지근한 마음으로, 마지못해 순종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룰 수 있는 일일까요? 결코 아닙니다. 이 위대한 하나님의 명령에는 최선을 다하는 열정이 필요합니다.
이번에 아마존 선교를 다녀오면서 선교 내내 계속 생각이 났었던 다큐가 있었습니다. 아마존의 눈물이라는 다큐를 여러분들도 보셨을 것입니다. 아마존을 탐험하면서 아마존의 그 깊은 세계까지 심층 분석한 다큐여서 인정을 받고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보면서 아마존에 대한 생각을 했었던 작품입니다. 선교사님께 들어보니까 이 아마존의 눈물을 촬영했었던 촬영 감독들이 촬영하기 전에 선교사님을 찾아왔다고 합니다. 아마존에 들어가서 미지의 세계를 탐험한다고 하니까 주변에 있는 분들이 선교사님을 꼭 만나보고 가야 된다라고 소개를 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선교사님은 20년째 아마존 선교를 하고 계시고 아마존 곳곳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곳을 촬영하려면 선교사님의 조언을 받아야 된다고 누가 이렇게 추천을 했나 봅니다. 그리고 그분들과 대화를 나누고 여러 이야기를 나누고 촬영하는 팀을 배웅을 해줬는데, 그리고 얼마 후에 촬영을 마치고 촬영팀이 돌아왔는데 온 몸에 벌레 자국이 있고 너무 가려워서 긁어서 피투성이가 되고 얼굴부터 발끝까지 온통 벌레로 물려서 피투성이가 된 채로 왔다고 합니다. 아마존 강에서 배가 뒤집혀서 죽을 뻔한 고비도 넘겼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들은 하나의 작품을 완성하기 위해서 그야말로 죽을 고비를 넘는 열정과 수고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세상에서는 무슨 일을 하든지 설렁설렁해서 되는 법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생업의 현장에서 대충 일해서 사업이 번창하고 직장에서 인정받은 경우가 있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생업의 현장 속에서 여러분들이 세속사회에서 살아가면서 설렁설렁해서는 아무 일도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야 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그렇게 살아오셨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아가실 겁니다. 필요하다라면 밤을 새서라도 자기의 일을 끝내야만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세상이었습니다. 그렇게 열심을 다해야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는 것이지요. 이 원리를 우리의 신앙생활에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세상의 사람들도 이 프로젝트 하나를 끝내기 위해서는 생명을 넘나드는 이 수고를 마다하지 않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자기의 아들을 십자가에 매달려 죽게 하신 구원의 은총과 은혜, 이 사랑을 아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복음을 위한 이 삶을, 이 사명을 대충 여러분 적당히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열심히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안일한 마음, 나태한 생각으로는 결코 영적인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12장 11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물론 여러분, 우리들의 열정은 온 땅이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한 이 사역에 동참하는 우리의 열정은 막 쥐어짜서 강제적으로 누가 시켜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깊이 깨달을 때, 그 십자가의 사랑에 놀라운 은혜에 감격할 때, 우리 안에서부터 자연스럽게 솟아나는 거룩한 반응이 되어야 합니다. 바로 그 반응, 그 마음, 복음을 위해 최선을 드리겠다는 그 마음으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온 땅이 주께 새 노래로 부르게 하라는 명령에 대한 저와 여러분들의 마땅한 응답인 줄 믿습니다. 이러한 복음을 위한 열정, 하나님이 주신 분명한 비전에서 시작이 됩니다. 이번에 방문한 아마존의 김홍구 선교사님은 20년째 그곳에서 사역하시는 부부 선교사입니다. 그곳을 방문해 보니까 어떻게 거기에서 20년 사셨을까? 너무나도 안타깝고 너무나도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런 선교사님 말씀하십니다. 20년 전에 하나님께서 선교사로 부르실 때 주셨던 비전, 아마존이 주를 찬양할 때까지 하나님 주신 이 사명을 놓지 않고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교사님의 마음에 아마존이라는 이 비전을 주셨기 때문에 그 척박한 땅에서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선교사님은 아마존의 모든 영혼이 내 노래를 부르는 그날까지 이 사역을 멈출 수 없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물론 여러분, 우리 모두는 다 아마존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제가 가서 그 아마존에서 선교하는 삶의 현장을 보니까 저희들은 단 하루도 지내기가 너무나도 불편하고 어려웠습니다.
선교지의 최전방에서 이런 선교 사역을 치르는 선교사님 같은 분이 있다라면 반드시 후방에서 기도와 물질로 함께하는 동역자들이 있어야 합니다. 선교사님의 사역과 삼국경 신학교가 세워지고 아마존의 그 밀림이 은혜롭게 개척되는 것은 바로 이름도 빛도 없이 후방에서 기도하고 지원하는 교회들, 그 교회에 속한 성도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이제 이 질문, 선교사님께서 20년 전에 하나님께서 선교사님께 주셨던 이 비전, 이 비전은 여러분 각자에게 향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 여러분께 질문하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아마존은 어디입니까? 어떤 목사님이 교회에서 설교를 하면서 이제 아마존에 갑니다라고 이렇게 말했더니 아이가 엄마에게 묻더랍니다. 엄마, 목사님 뭐 사러 아마존에 가신대? 이해를 하셨죠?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젊은 아이들에게는 아마존 하면 쇼핑몰, 인터넷 쇼핑몰 생각하는 거지, 브라질, 뭐 페루, 콜롬비아 그 오지를 뭐 목사님이 가신다는 건 전혀 생각을 못하는 거죠. 우리가 웃어 넘길 수 있는 질문입니다만 이제 화제를 좀 전환해서 좀 진지하게 여러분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신 여러분들의 선교지, 여러분들의 아마존은 어디입니까? 여러분, 선교사님만 선교하는 것이 아니지요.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께 부름받은 선교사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삶의 자리, 여러분들의 가정과 생업의 현장, 여러분들이 관계 맺고 있는 모든 인간관계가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선교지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주를 찬양할 때까지입니다. 아마존에 계신 선교사님께는 그 앞에 아마존이 주를 찬양할 때까지라는 비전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각자의 비전을 주십니다. 그 앞에 우리는 어디를 둘 수 있을까요? 화면을 참고하시고 한번 잠시 생각해 보십시오. 이 괄호 안에 무엇이 들어갈 것인지를 여러분께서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괄호 안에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혹시 지금 어떤 이름, 어떤 얼굴, 어떤 장소가 떠오르셨습니까? 바로 그곳이 오늘 본문 말씀이 말하는 새 노래가 시작되어야 할 여러분들의 땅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 멀리 아마존에서 울려 퍼질 새 노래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여러분들의 자녀의 입술에서, 여러분들의 남편과 아내의 입술에서 새 노래가 터져 나오기를 하나님께서는 기다리십니다. 여러분들의 상처받은 그 땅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과 은혜를 경험한 그 땅에서 새 노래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영광 올려드리기를 하나님께서는 기다리고 계십니다. 특별히 여러분들 중에는 아직 믿지 않는 가족들이 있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가족을 사랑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에게 가장 아픈 선교지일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러분들의 그 마음 주님께서 오늘 위로해 주시길 원하는데, 사도 바울도 그 마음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슬픈 마음, 아픈 마음, 같은 민족을 바라보면서, 같은 혈육을 바라보면서, 그들의 구원을 바라보면서 가슴 아파했던 사도 바울은 로마서 9장 2절에서 3절에서 자기 민족 골육의 친척을 위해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고 저주를 받아서 그리스도에게 자신이 끊어질지라도 그들의 구원을 원한다라고. 누구의 구원을 원합니까? 혈육. 그들의 구원을 내가 원한다. 말씀 한번 잠깐 보죠. 우리 그 밑에 있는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하물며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장 가까운 가족을 향한 이 아픈 마음이 어찌 하나님 앞에서 귀하지 않겠습니까? 그곳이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맡기신 가장 절박한 아마존, 결코 포기할 수 없는 땅끝이라는 것이죠. 물론 여러분들의 아마존을 섬기는 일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 땅이 변화라면 정말 많은 헌신과 기도의 눈물을 뿌려야 합니다. 그리고 정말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합니다. 130여 년 전에 서양의 선교사님들께서 조선 땅을 포기할 수 없는 그런 마음, 비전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 선교사님들에게 아마존은 조선 땅이었습니다. 그들 중에는 조선 땅에서 묻힌 분들도 있는데 그들의 죽음이 씨앗이 되어서 오늘 우리와 같은 열매를 맺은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의 열매이자 복음의 증인입니다. 그들은 한반도에 울려 펴질 새 노래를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죽기까지 충성하고 헌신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헌신은 무거운 의무감으로만 한다면 불가능합니다. 그 안에는 충성하고 봉사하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감당하고 이것을 나아가기 위해서는 세상에서 알지 못하는 거룩한 기쁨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선교사님들이 그 척박한 땅에서 선교하실 때 인간의 힘으로만 노력을 한다고 하면 금방 쓰러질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이 있고 구원의 은총에 대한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그리고 그런 사역을 통해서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는 것을 보았을 때 기쁨, 감격할 수 없는 이 기쁨이 있기 때문에 이 선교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좀 전에 읽은 10절, 11절에는 이 기쁨이 충만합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노래하라, 찬송하라, 소리를 높이라, 즐거이 부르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기쁨의 명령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의 역사가 나를 통해 땅끝까지 확장되는 것을 볼 때의 기쁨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거룩한 역사에 쓰임받는다는 기쁨이 크기 때문에 즐겁게 찬송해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나의 선교지, 그곳에서 한 영혼이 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보게 될 때 그것만큼 더 큰 기쁨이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약속하신 선교적인 삶을 통해서 누릴 수 있는 기쁨입니다. 이러한 기쁨은 신약의 사도들이 보여주는 기쁨이기도 하죠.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2장 19절과 20절에서 기쁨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여러분, 사도 바울의 기쁨은 어디로부터 옵니까? 돈이나 명예에서 오는, 또 그것을 통해서 얻게 되는 편안한 삶에서 오는 기쁨을 바울은 말하지 않습니다. 그의 유일한 소망과 기쁨과 자랑은 복음을 전하여 주님께로 인도한 데살로니가 성도들, 구원받은 사람들, 거기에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진정한 기쁨과 소망은 무엇입니까? 이 땅의 성공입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의 자녀가 명성 있는 사람으로 높아지는 겁니까? 아닙니다. 바로 우리가 눈물로 기도하고 복음을 전한 우리의 아마존이, 여러분들의 선교지, 여러분들의 가족이, 이웃이 마침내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그날, 그들이 바로 우리의 기쁨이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땅끝에서부터 찬송하라. 섬들과 광야의 모든 족속들아, 새 노래로 노래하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영광스러운 미래에 대한 약속이며 우리의 비전입니다. 우리 교회의 비전이고 여러분들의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이룰 수 있는 그 비전을 하나님께서 주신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단지 저 멀리 아마존에만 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아마존의 영혼이 주께 돌아와 찬양하는 이 똑같은 기쁨으로 우리 자리의 모든 사람들이, 이 나라와 민족의 모든 사람들이 온 땅이 주님을 알고 새 노래를 부르게 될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마존이 주를 찬양할 때까지, 온 땅이 주님을 찬양할 때까지, 그리고 마침내 여러분들의 가정이 주님을 찬양할 때까지 우리의 사랑은, 선교적인 기쁨은, 순종은 멈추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날을 소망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이 삶으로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항상 동행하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나아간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